도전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승리의 쾌감을 맛볼지도 모른다. 시도했는가? 실패했는가? 괜찮다. 다시 시도하라. 다시 실패하라. 더 나은 실패를 하라. 사람을 고귀하게 만드는 것은 고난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것이다. 뭔가를 한 것에 대한 최고의 보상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나는 생각한다. 다시 인생을 살 기회가 주어진다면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되 좀 더 일찍 저지를 것이다. 대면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바뀔 수는 없지만 맞서 대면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승리하면 조금 배울 수 있고 패배하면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다. 인생이 끝날까 두려워하지 마라. 당신의 인생이 시작조차 하지 않을 수 있음을 두려워하라. 당신이 되고 싶었던 어떤 존재가 되기에는 지금도 결코 늦지 않았다. 위대한 일을 위해서 대단한 도전이 필요하지 않다. 단지 순간순간의 작은 도전이 모여 위대한 일을 이루어간다. 자기 자신을 믿고 남들이 가보지 않은 길을 새롭게 개척하는 도전 정신이 필요하다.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을 하라. 실패하라. 그리고 다시 도전하라. 이번에는 더 잘해보라. 넘어져 본 적이 없는 사람은 단지 위험을 감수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일 뿐이다. 이제 여러분 차례이다. 이 순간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 아무리 가까운 길이라도 가지 않으면 도달하지 못하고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던져라. 안전한 항구를 떠나 항해하라. 당신의 돛에 무역풍을 가득 담아라. 탐험하라. 꿈꾸라. 발견하라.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꿈을 품어라. 꿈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생명력이 없는 인형과 같다. 지금 당신이 무엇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가진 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라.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위대한 인물에게는 목표가 있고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있을 뿐이다. 추구하면 얻을 것이다. 그러니 아무 것이나 하찮은 것을 원해서는 안 된다. 어떤 말을 10,000번 이상 되풀이하면 반드시 미래에 그 일이 이루어진다.
겨누지 않고 쏘면 100% 빗나간다. 당신이 지금 달린다면 패배할 가능성이 있지만 달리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진 것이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삶을 살면서 그걸 낭비하지 마라. 시작을 위해 위대해질 필요는 없지만 위대해지려면 시작부터 해야 한다. 계단 전체를 보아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그냥 첫 발을 내디뎌라. 배가 항구에 있다면 가장 안전하지만 그것이 배의 존재 이유는 아니다. 멀리 갈 위험을 감수하는 자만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알 수 있다. 태풍이 불면 어떤 이는 담을 쌓고 어떤 이는 풍차를 단다. 잘 살아라. 그게 최고의 복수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한다. 살면서 미쳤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너는 단 한 번도 목숨 걸고 도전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꿈이 실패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했을 때 끝나는 것이다. 리처 닉슨 어드. 당신의 도전에 한계를 두지 마라. 그 대신에 당신의 한계에 도전하라. 그리고 매일 지속적이고 끝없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라. 계속 도전하라. 당신이 더 잘 생각하고 더 잘 행동하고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말이다. 모든 변화는 스스로 진정한 자신이 되기 위한 도전인 것이다. 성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하나의 크고 도전적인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어떤 대가라도 치르고 어떤 장애물이라도 극복하고 어떤 어려움이라도 견디는 것이다. 성장하는 마음가짐을 갖는다는 것은 도전을 위협으로 보기보다 흥미로운 것으로 보는 것이다. 즉, 내 약점이 드러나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성장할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란 말이다. 현재의 안락함에서 벗어나 도전하라. 당신의 내면에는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 신은 당신에게 당신이 아직 또 깨닫지 못한 선물과 재능을 주었다는 것을 명심해라. 우리가 삶에서 겪는 모든 도전은 항상 우리의 영혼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배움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명심해라. 당신이 될 수 있는 최고의 당신이 될 수 있도록 도전하라. 그리고 당신이 한 번도 행하지 않은 방식으로 행하도록 도전하라.
사람들이 도전을 두려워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위험을 감수할 용기가 없는 사람은 삶에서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할 것이다. 당신에게 가장 큰 도전은 바로 당신 자신에 대한 당신의 의심과 당신의 게으름에 도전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누구인지 정의하고 제한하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에 대한 의심과 당신의 게으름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역사 속에는 아무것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비전만을 가지고 새로운 길로 첫 발을 내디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라. 도전이 아무리 힘들어도 결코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건전한 비판을 통해 이 세상을 관찰하라. 하지만 절대 다른 사람들처럼 무리를 따라가지는 마라. 만약 어떤 도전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그리 중요하지 않은 도전일 가능성이 높다. 장애물은 승자에게는 도전이 되고 패자에게는 변명이 된다. 만약 당신이 경이로움을 가지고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면 당신의 삶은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풍요롭게 될 것이다. 변화를 향한 첫 단계는 인식이다. 두 번째는 인정이다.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고 해로운 말이 그만하면 잘했어야. 좀. 젊은 날의 매력은 결국 꿈을 위해 무엇을 저지르는 것이다. 자신 있는 사람에게 도전이란 더 나은 것을 만들기 위한 과정, 분발의 계기가 된다. 작은 기회로부터 종종 위대한 업적이 시작된다. 작은 변화가 일어날 때 진정한 삶을 살게 된다. 행동을 변화시키려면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한다. 지혜. 기회를 찾아야 기회를 만든다. 불운을 극복하는 유일한 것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다. 시간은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는다. 우리를 펼쳐 보일 뿐이다. 낮에 꿈꾸는 사람은 밤에만 꿈꾸는 사람에게는 찾아오지 않는 많은 것을 알고 있다. 나는 죽고 싶지 않다. 나의 재능을 최대한 충실하게 발휘하고 내 안에 뿌려놓은 씨앗을 키워 마지막 작은 가지까지 싹 틔울 때까지는.
성공으로 가는 길과 실패로 가는 길은 거의 똑같다. 만족스럽게 잠자리에 들려면 매일 아침 투지를 가지고 일어나야 한다. 진짜 어려움은 극복할 수 있다. 정복할 수 없는 것은 상상 속의 어려움들 뿐이다. 소인배는 불운에 길들여지고 눌린다. 그러나 위대한 사람들은 불운 위로 올라선다. 아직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으세요. 안주하지 마세요. 찾게 되었으면 깨달을 거예요. 그리고 모든 커다란 인연처럼 시간이 흐를수록 그것은 점점 더 나아질 것입니다. 당신에게 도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대신 두려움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발로 짓밟는 것 뿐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향해 달려갑니다. 사람들은 성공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나 장애를 극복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때 영감을 받습니다. 죽을 것이란 사실을 기억한다면 무언가 잃은 게 있다는 생각의 함정을 피할 수 있다. 당신은 잃을 게 없으니 가슴이 시키는 대로 따르지 않을 이유도 없다. 인생은 도전을 받아들이고 계속 전진하며 그 여정을 즐기는 것입니다. 인생에 도전하는 것은 필연이고 패배하는 것은 선택이다. 오늘 당신이 직면하는 모든 도전은 내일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인생의 도전은 당신을 쓰라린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인생의 도전을 처리하는 우리의 능력은 우리의 인격의 힘의 척도입니다. 인생에서 어떤 종류의 도전이나 어려움 또는 고통스러운 상황을 겪더라도 우리 모두는 우리 내면 깊숙이 도달할 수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찾습니다. 인생은 도전을 던지고 모든 도전에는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무지개와 빛이 온다. 인생의 도전이 당신을 마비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당신이 누구인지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인생의 도전에 직면하고 당신을 정의하는 것은 당신이 그것을 다루는 방법입니다. 인생이 힘들 때 더 강해지기 위해 도전하라.